꾸준히 네, 하루에 몇 장씩이라도 읽으시고 제가 다 읽었습니다 하면은 말씀해 주세요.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제 성경책으로 신약성경 백오십이 쪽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으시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시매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곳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아멘. 예, 우리 속담에 두 마리 토끼를 잡다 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어, 이거의 뜻은 뭐냐면은 토끼는 겁이 많은 짐승이라 그래요. 그래서 사냥꾼이 쫓아오거나 다른 짐승이 쫓아오면 긴 뒷다리를 이용해서 높은 산으로 올라간다 그럽니다. 그런데 두 마리의 토끼가 있는데 결코 이 두 마리가 한쪽으로 도망가는 일은 거의 없다 그래요. 그래서 이 속담의 뜻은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으려고 하다가는 한 마리도 못 잡는다는 뜻이 바로 이 속담의 뜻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요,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는 시대입니다.
한 예를 들어 보면은요, 코로나 방역을 위해서 일자리가 만들어집니다. 이게 바로 뭡니까? 방역도 되고 일자리도 되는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은 격입니다. 또 요새는요, 그 아이들을 이렇게 교육하는 거를 보면은 게임을 통해서 교육을 시킵니다. 공부를 하게 합니다. 이것도 역시 어, 하고 싶은 게임도 하게 하면서 공부도 하게 하는 두 마리의 토끼를 한 번에 잡는 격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두 마리의 토끼를 주십니다. 예수님을 따라오는 자는 예수님 약속하기를 현세에서도 백배의 복을 받으며 완전한 복을 받으며 내세에서 영생의 복을 받지 못할 자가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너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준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너희에게 생명을 주되 그 생명뿐만이 아니라 더 풍성한 삶을 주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은요, 두 마리의 토끼를 잡는 법, 더 풍성한 삶을 사는 그 비결에 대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지난주에요, 예수님께서 유대인에게 하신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에게 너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도 못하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도 못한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너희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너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보지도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나를 너희가 영접지 않으며 나를 믿지 않기 때문에 너희는 영생의 복을 받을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지금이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날 때라고 말씀하시며 듣는 자는 살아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난 자들을 예수님은 생명을 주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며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더 풍성한 삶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른다고 합니다. 이 땅에 참 기독교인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희가 나에게 나온 그 이유가 무엇이냐? 떡 때문에 나왔냐? 아니면 나를 사랑해서 나왔냐고 오늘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직장을 다닙니다. 그런데 그 직장을 단지 떡 때문에 다니는 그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 직장에 사랑하는 연인이 있어서 다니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가 더 행복할 것 같습니까? 예, 사랑하는 연인이 있는 자가 훨씬 행복하겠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필요에 의해서 나오는 자가 있는가 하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 은혜 때문에 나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 마리의 토끼를 잡는 사람은 그 사랑 때문에, 은혜 때문에 나오는 자일 것입니다.
오늘 많은 군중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이들의 수요가요, 남자만 오천 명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이와 여자와 어른들, 노인까지 다 합치면 좋게 예수님 앞에 있는 이 수요는 이만 명가량 됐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예수님 앞에 나온 이유를 성경은 말하기를요, 이 병, 예수님께서 병자에게 행하시는 그 표적을 보고 예수님 앞에 나왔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요, 그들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나왔든지 이들을 지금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이들을 다 먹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시대는요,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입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삼국시대예요. 그 시대는요, 가장 문제가 뭐였냐면 먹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하루 내가 이 끼니를 때울 수 있냐, 이것이 문제였어요. 그런데 저는 이 문제가 이천 년 전의 문제뿐만이 아니고 지금 우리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먹는 문제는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인류의 가장 큰 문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도요, 코로나보다 더 힘든 것이 뭐냐면 바로 굶주림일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이 떡이 필요한 시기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한 아이의 작은 도시락을 받으시고 그 도시락을 가지고 하늘의 감사 기도를 들으시며 좋게 이만 명이 넘는 그 군중들을 다 그들의 원대로 풍성히 먹이시고 열두 바구니가 남는 표적입니다. 예수님은 떡이 필요한 자들에게 떡을 주신 그런 표적을 오늘 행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기자인 이 요한은 말하기를 이 시기가 유월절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냥 표적을 행하신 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인 빌립을 시험코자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많은 사람을 먹일 수 있겠냐고 이 빌립에게 물으십니다. 근데 이 빌립은 이처럼 대답을 합니다. 예, 예수님, 이곳은 제 고향 아니겠습니까? 제가 이곳에 대해서 너무너무 잘 압니다. 그런데 여기 모인 이 이만 명 가량 되는 사람을 다 먹이려면요, 이들에게 조금씩 먹을 것을 거둔다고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이 부족합니다. 일 데나리온은 성인 하루 품삯입니다. 그러니까 성인이 이백 일 일할 그 품삯만큼이 있어야지만 이 사람들을 다 먹일 수 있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지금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요, 이들에게 없다는 것을 예수님이 모르셔가지고 이런 질문을 하셨을까요? 오늘 육 절입니다. 오늘 본문 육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시면 예수님께서 친히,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다 먹이실 걸 아셨어요. 그런데 이렇게 빌립에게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이렇게 물으신 것은 빌립을 시험코자 물었대요. 그런데 이 떡에 대한 시험을 받은 것은 빌립뿐만이 아니었어요. 구약시대에 보면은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 떡에 대한 시험을 받습니다. 오늘 주보 첫 번째 말씀이에요. 출애굽기 십육 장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주보 첫 번째 말씀 우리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아멘. 예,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의 종으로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들이 애굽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출애굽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이끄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 은혜를 잊고 광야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배고파서 하나님 못 섬기겠어요. 우리를 굶어 죽게 하려고 이 광야로 이끄셨습니까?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는 게 낫겠어요. 차라리 애굽에서는 내가 그 애굽의 종으로 있었지만 거기 있을 때는 실컷 먹었습니다. 이렇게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은 이들의 요구대로 이들의 삶에 응답해 주십니다. 내가 매일같이 하늘에서 너희에게 양식을 내려줄 것이다. 너희는 그날의 양식만 거둬라. 내일의 양식을 거두지 말아라. 그리고 그거를 내일까지 남겨두지 말아라. 너희에게 필요한 만큼만 가져가라는 거예요. 내일까지 남겨두지 말아라. 그런데 육 일째 되는 날은 다음 날까지 거둬라. 다음 날은 안식일이니까 너희는 안식일 날 나가서 그 먹을 것을 거두지 말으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내가 매일같이 너에게 양식을 줄 것인데 내가 이것으로 너희를 내 율법을 지키나 지키지 않나 너희를 시험할 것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는요, 그날의 양식을 가지고 다음 날이 염려돼서 다음 날까지 남겨두는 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썩고 냄새나는 날이 있었어요. 그리고 안식일 날은 너희가 집 밖에 나오지 말라 그랬는데 이들이 안식일 날도 그 양식을 구하러 나가는 자가 있었습니다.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이 떡에 대한 시험에 통과하지 못했어요. 떡에 대한 시험에 오늘 빌립처럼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신명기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 떡에 대한 시험을 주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들에게 이 일용할 양식을 주셨다고 하나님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것은 오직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이들에게 알려주고 싶었어요.
아멘.
지금 우리에게도 평생 따르는 시험이 무엇입니까? 바로 떡에 대한 시험 아닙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에 떡이 떨어졌을 때 어떻게 하십니까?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한 그 시험도 시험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떡 시험이었어요. 사탄은 예수님에게 돌을 떡으로 바꾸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예수 당신이 돌을 떡으로 바꾼다면 많은 군중이 당신을 임금으로 삼을 것이고 당신은 세상의 왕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사탄의 시험에 예수님은 단호히 거절합니다. 예수님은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시험을 이깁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이 말씀으로 사탄의 시험을 예수님은 이기십니다. 예수님은요, 오늘도 예수님 앞에 있는 그 수많은 군중들을 어떻게 먹으십니까? 돌을 떡으로 바꿔서 이들을 먹이십니까? 아니지요. 예, 유대 땅에는요, 참 돌이 많습니다. 제가 그 유대 땅을 가보니까요, 우리는요, 성묘를 가면은요, 무엇을 가지고 갑니까? 음식을 가져가기도 하고 꽃을 가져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유대 땅에는요, 그들의 그 이렇게 무덤을 보면은요, 그 무덤에 뭐가 있냐면 돌이 얹어 있어요. 돌이 많이 얹어 있는 그 무덤은요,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는 거예요. 그들은 꽃 대신 이처럼 그 유대 땅에는 돌이 흔합니다. 그런데 사탄의 말대로 그 돌을 떡으로 바꿨다면 예수님은 죽지 않으셔도 만왕의 왕이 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어떻게 이 군중들을 먹이고 계십니까? 제자들에게요, 예수님은 너 어떻게 어디서 떡을 사서 이 많은 군중들을 먹이겠냐고 물으신 후에 한 아이의 작은 도시락을 받으십니다. 지금 예수님은요, 진짜 참떡, 영원히 줄이지 않는 그 떡, 영원히 살 수 있는 그 떡을 정말 어디서 살 수 있는지 그거를 지금 말씀해주고 싶으십니다. 이 아이의 도시락은 무엇이었습니까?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였습니다. 당시에 보리떡은요, 일반 사람은 먹지 않았다 그래요. 가난한 사람들이나 짐승의 먹이로 사용됐던 것이 바로 이 보리떡이었습니다. 그런데 간음한 여인이 자기 죄를 속하기 위해서 가지고 나갔던 이 제물이 바로 보리떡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간음한 여인은 짐승보다 못하다 그래서 짐승이 먹는 그 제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신 예수님 앞에 이 보리떡이 올려졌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이 보리떡을 더 좋은 음식으로 바꿀 능력이 있으셨습니다. 물을 포도주로 바꾼 예수님 아니십니까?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요, 이 보리떡을 다른 좋은 음식으로 바꾸지 않으시고 그냥 보리떡으로 바꾸셔서 그 많은 자들에게 먹이십니다. 왜 그러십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이 세상과 짝한 간음한 여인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보리떡을 누가 주고 계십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지금이 언제입니까? 유월절이 가까운 때입니다. 즉 예수님은요, 유월절 빵을 떼어주시면서 내 살이니 받아 먹으라. 이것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영원히 주리지 않고 영원히 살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그거와 똑같은 그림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친히 우리를 위해서 간음한 여인을 위한 속죄 제물 보리떡이 되신 것입니다. 또한 여기서 자신의 도시락을 드린 이 어린아이는 누굽니까? 먼저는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어떤 말씀이라도 불가능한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순종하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또 그 예수님의 말씀에 의해서 살아난 자들이 지금 어떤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지더라도 아멘으로 순종하는 자들이 바로 이 어린아이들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이들을 통해서 기적을 행하십니다. 요한복음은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은 일곱 가지 표적을 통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표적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공통점이 뭐냐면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들이 나타나고 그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은 기적을 일으키시고 그 기적을 보고 구원받는 자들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도 발 닦는 물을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인들이 있었고 그 순종을 통해서 예수님은 물을 포도주로 바꾸셨으며 그 모습을 보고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었다고 합니다. 왕의 신하 역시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는 전혀 믿을 수 없는 그 말씀을 믿고 이 왕의 신하가 돌아갈 때 그 아들이 살아났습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삼십팔 년 동안 꼼짝 못하던 자들이 일어나 걸으라는 불가능한 그 예수님의 말씀인 것 같은 그 말씀을 듣고 그가 일어났을 때 다시 일어나서 걸을 수 있는 기적이 그에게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지금도요, 하나님의 어떤 말씀이라도 아멘으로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하나님 대우해 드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의 어머니와 예수님의 형제들을 그들이 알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예수님은요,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인해서 그곳에서는 그 어떤 표적도 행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 대우해 드릴 때 하나님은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떡을 먹고 배부른 자들이요, 이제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예수님을 속히 떠나서 혼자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성경에서 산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입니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께서 만왕의 왕이 되셨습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심으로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 되셨습니다. 그러나 마귀는요, 죽지 않고 그냥 왕이 되라고 말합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지 않으시고 십자가를 거부하셨다면 우리의 죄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을 것이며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분명히 알고 계셨습니다. 오늘 주보 두 번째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입니다. 사람의 아들도 섬김을 받으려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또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목숨을 바쳐 몸값을 치르러 온 것이다. 아멘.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영원히 주리지 않는 떡을 주시러 오셨습니다. 그 떡은 바로 예수님 자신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마트 같은 데 가서 시식 코너에서 시식 해보셨습니까? 예, 해보셨죠? 그러면 그 시식 코너를 그들이 왜 만들어 놓으셨을까요? 그 시식한 것을 맛보고 맛있으면 진짜를 사라고 그 시식 코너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런데 오늘 오병이어 표적도 마찬가지입니다. 너희가 지금 너희 원대로 풍성히 먹지 않았니? 그런데 너희가 정말 그 풍성함을 얻었다면 그 풍성함을 주는 진짜를 사라는 겁니다. 그 풍성함, 영원한 것을 주는, 영원히 줄이지 않는 그 영원한 것을 주는 진짜는 뭐냐면 바로 예수님의 몸이며 예수님은 이것을 값없이 거저 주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입니다. 본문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읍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 육 장 오십일 절 말씀도 우리 같이 읽읍시다. 육 장 오십일 절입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는 참 떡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예수님과 하나 된 것이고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을 쫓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두 마리의 토끼를 잡는 법이 뭡니까? 예수님처럼 바로 떡으로 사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며 많은 열매를 맺지만 죽지 아니하면 그대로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힘든 일을 당하고 다른 사람들이 나를 괴롭힐 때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밥이냐? 이런 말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내가 밥이냐? 결코 밥이 될 수 없다는 거죠. 나는 당신의 떡이 될 수 없고 나는 당신의 밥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밥이 되셨습니다. 우리의 떡이 되셨어요. 우리의 참 양식이 되셨습니다. 저는요, 지금이 정말로 밥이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세상의 밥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처럼 오리를 동행하는 자에게 십리까지도 동행해주며 달라는 자에게 주며 오른뺨을 때리는 자에게 왼편도 돌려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밥으로 살 때 세상은 배불러질 것입니다. 우리가 밥으로 살 때 죽었던 자들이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우리가 밥으로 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높이 들어주시며 잘했다고 칭찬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내가 밥이냐는 이런 세상 속에서 예, 내가 밥이 되겠습니다. 예, 내가 밥입니다라고 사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우리의 생명의 떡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다시 살아난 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세상과 구별된 자들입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생명의 떡이 되어 주셨듯이 우리도 세상의 떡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에게 밟히고 다른 사람의 밥이 될지언정 그들을 살리는 일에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쫓아갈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높이셨듯이 우리들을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주님께서 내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알고 그 뜻대로 믿음의 발걸음, 순종의 발걸음을 걸을 수 있는 우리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